뭐 할까?
혹시 탱 하나만 더 있으면, 탱 하나만 더, 탱 하나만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알아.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팀보 저희 둘만 해요?
이제부턴 진지 모드.
한판 이기면 골드시네요 물결표 사이.
또 이제 급박한 상황이 오면 팀보 하겠지.
아, 그러겠죠. 뭐 알아서 욕하면서.
알아서들 잘하겠지. 그럼 이길련데. 우리 다 풀레 가야지. 여기 지금 솔저랑 루시우? 야, 머리 잡고 케어해 주는 그림인데 솔저만 지키면 이기는 그림인가?
<laughs> 야, 메이 씨발.
어? 그런 거잖아 지금.
야, 메이.
이거 지금 솔저가 실버 <laughs> 골드 만들어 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거 플랫버스 맞습니까? <laughs>
플레가 근데 버스 못 태운다.
어? 아, 왜? 그래도 또 솔저 KD가 좋으면 또 그래도 또 올라갈 수 있지.
아니 내가 따이한데 플레가 버스.
왜 또 하겠다는 길을 쫓고 그래. 할 수 있어. 가자.
한번 가보자 그래.
그래요.
전방 보호막 공격 전환.
우리 윈스턴 케어 좀. 윈스턴 부조 걸렸다. 트레.
야, 나도 아, 내가 어그로 끌게. 나 뒷라인 물었어. 뒷라인 다 물었어.
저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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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거 돼지 잡아, 돼지 잡아. 나이스.
아,
아, 뭐야. 아, 원숭이 무리하면 안 돼 지금.
아니 저기.
<laughs> 앞에 힐 밴인데 이거 라인. 디바 좀 케어 좀.
야.
디바 쪽 케어 좀. 나이스.
아, 지금 힐러 물렸다 힐러.
힐 물렸어? 어디 어디 어디.
아니 상대로. 한조 내가 볼게 한조.
그럼 윈스턴이 좀 잘 봐줘봐. 우리 아나랑 물리는 거. 트레 있어가지고 날파리만 물면 될 것 같아. 나이스. 그렇다고 너무 무리하지 마.
대박.
힐.
근데 내가 공격적인 윈스턴이라서.
아하. 조심해. 그래도 한 방에 훅 간다. <laughs> 조심해. 우리 화물만 밀면 돼. 화물만 밀면 이기는 게임이야. 왼쪽에 로드호그, 왼쪽에 로드호그, 왼쪽 방에 로드호그.
메르시 물었어. 메르시.
왼쪽에 로드호그. 야, 벌써 궁 온다. 벌써 한조 궁? 뭔데? 야, 한조 있었어 상대? 한조 얼굴도 못 봤는데? 야, 이거 메르시부터. 메르시, 메르시 힐 밴, 메르시 힐 밴이다. 메르시, 메르시. 와, 메르시 궁 썼어. 저 무식한 녀석.
아, 괜찮아.
야, 우리 궁 쓴 사람 없어. 궁 써, 궁 써. 그렇지, 메이 궁 썼다. 야, 거기서 뭐해 지금? 윈스턴 빨리 안 물어? <laughs> 잠깐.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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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이스.
저거 물었어. 가자. 내 궁 있다. 내 궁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2층 물게.
자, 화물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화물 안에서 싸워, 화물 안에서. 앞에 가서 잘리면 안 돼.
나 여기 있어. 여기.
공격적인 건 좋아도 잘리면 안 돼. 왼쪽에 한조.
나 안 잘린다.
화물 왼쪽 아랫방에 한조. 저거 물러가면 저쪽 멘탈 터질 텐데. 한조만 물어 뜯으면.
정크 나왔어.
어?
정크.
아니, 우리 아나 죽었어? 정크 나이스. 정크 잘랐어.
야, 살이면서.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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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만 물어. 한조만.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메르시를 잘라. 메르시를 물어. 메르시를 물어 뜯어. 솔저, 솔저, 솔저. 이거 솔저 없으면 딜러 없어.
솔저 필, 솔저 필, 나이스 컷. 나 빠진다.
위쪽에 메이, 메이, 메이. 2층 봐줘야 돼, 2층 봐줘야 돼. 2층 봐줘. 우리 메이 밀린다. 윈스턴 뛰어!
메이 내가 볼게.
아! <laughs> 윈스턴 뛰어! <laughs> 아우, 저 메르시가 붙어서 살리네, 한조를. 야, 한조 그렇게 살릴 가치가 없는 앤데. 아, 메르시가 죽기 살기로 살렸어, 저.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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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트레. 우리 아나님 조심해, 트레 있어요. 근데 트레 물린다, 우리. 뒤에 완전 빠졌어. 아래 화물에 붙어, 화물에 붙어, 화물에 붙어. 윈스턴이 화물에 붙어. 한조만 물어뜯어, 한조만 물어뜯어. 그럼 쟤네 게임 멘탈 터져. 저 뭐 토르비욘 뭐야, 저 포탑. 저 오른쪽 2층에 토르비욘 포탑. 아! 아, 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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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나 내가 물었어, 아나 내가.
<clears throat>
빠지면서 하자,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져, 빠져, 빠져.
이제 한번 모여서 갑시다, 모여서 갑시다, 모여서 갑시다.
아, 루시 잘렸어.
제 토르비욘 불탄다, 지금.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안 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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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잘려. 지겹다, 야. 자, 왔고, 갈게요. 이제 갑시다. 메이 궁도 있어. 메이 궁만 나오면 다 대박이야. 다 죽었어, 이제. 정면 솔저. 어, 뭐야.
솔저 볼게, 어그로, 어그로.
와, 오른쪽에 솔저, 솔저.
잡아, 잡아. 아, 씨.
와, 저 heal pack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디바 힐 좀, 디바 힐 좀. 아, 이거 또 딸렸어? 여러분, 조금만 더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 잠깐만. 일단 시공탄에 우리 메이를 잃은 다음에 흔들렸어.
아니면 디바 매트릭스 올리고 포탑을 먼저 봐.
아니, 시공탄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저 시공탄 맞은 건 답이 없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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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안 돼. 천천히 가. 윈스턴 천천히 가. 간다, 간다, 간다. 저 포탑 쪽으로 뛰어, 윈스턴님. 포탑 쪽으로 뛰어. 하나, 둘, 셋, 포탑 뛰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왔어, 왔어.
솔저, 솔저, 솔저. 뒤에 솔저. 솔저. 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메이, 메이, 메이. 화물에 메이 좀, 메이 좀. 누가. 어? 메르시 궁?
아, 메리시, 메리시, 메리시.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리시 컷, 메리시 컷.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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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한 방. 솔저, 솔저 좀.
이것이 윤승찬이다, 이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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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화물에 메이, 화물에 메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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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우리 윈스턴 살아야 돼, 윈스턴 살아야 돼. 포탑 깨줄게, 포탑 깨줄게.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나이스 비트. 뒤에 메이, 메이?
나 살려.
이 있어? 야, 루슈가 잘랐어, 루슈가 잘랐어. 빨리 밀자, 빨리 밀자.
아.
주차시켜, 주차시켜, 주차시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뒤에 저 메르시. 저리 안 가냐, 메르시 저.
용광로, 용광로.
내 궁 있다, 내 궁 있다. 좀만 더.
메르시 있다. 뒤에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메르시 뛴다. 저거 메르시 잡아. 메르시. 메르시부터 먼저. 항상 메르시부터. 이제 메이 트레 왔고요. 조금만 집중해서 포커싱. 윈스턴 왔다. 물어뜯어! 물어뜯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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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궁. 뒤에 한조궁. 트레, 트레, 솔저. 뒤에 솔저. 저 뭐야. 나이스.
1라운드 종료.
아, 진짜.
점수 3대
내가 다, 야, 누가 다 했는지 모르겠다.
공수 변경.
근데 게임은, 어? 다 한 것 같은데 왜 내가 힘들지? 말을 많이 해서 그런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힘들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야, 뭔가 솔저가 버스 태우기에는 조금 버거운 것 같긴 하다. <laughs> 아니, 그래도 버스 태워주는 게 어딨어. 골드까지 해서 같이 올라가는 거지. 아, 윈스턴 계속 해야지.
뭐 할까?
윈스턴. 지금 조합에 지금 윈스턴 없어. 라인 되면 라인 해도 되고.
이야 물결표 사인 잘 밀었네요 물결표 사인.
윈스턴 좋은데며. 근데 살아 돌아와야 돼.
라인, 아니, 라인 하면 내가 트레한테 물릴 것 같아.
살아 돌아와야 돼. 아, 그러면 윈스턴이야, 윈스턴. 트레가 있긴 하다.
이겨야지.
메르시.
아니, 내가 트레해도 되겠다.
이거, 메르시랑 루이오 있으니까.
적을 마치글로 박사님.
아, 이러지 마. 지금 이럴 시간 없어. 저쪽 지금 싸움 났잖아, 지금.
당신도 마찬가지네요.
저 싸움 났잖아, 지금. 우리가 이겨야 돼. 야, 간만에 우리 편이 지금, 정상픽 해가지고 이랬는데, 이럴 때 점수 좀 복구해놔야지.
<laughs> 아, 원래 정상픽 안 해요? 아, 내가 맨날 밤에 해서 그런가?
진짜?
적의 공격까지
네, 저 맨날 새벽에 하거든요.
오.
30초.
새벽 유저라서. 어른들밖에 없어가지고.
아. 야, 빨리 우리도 플레 가야지. 아, 멀미날 것 같아. 시즌 중반인데, 지금.
아, 새벽은 근데 별로 안 던지던데.
진짜?
네, 저 새벽에 다이아 찍었어.
나쁜 기억은 아니지.
실버에서.
사이에 새벽에 다이아 찍었어? 근데 왜 아직 골드야?
아, 야,
플레가 더 답이 없어? 왜 아니야! <laughs> 제발 그러지 마. 야, 플레가 왜 더 답이 없어? 야, 여기서 지금 플레에서 다이아 가는 거지. 어?
아니, 플레가 10억이에요.
다이아 가기 거쳐가는 하나의 과정이잖아, 플레는.
골드보다 더 1이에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포탑? 저거 뭔데? 토르비욘?
한참
오, 나이스 솔저.
호르비오 대박이네. 포스네.
야, 위도우 있어, 위도우. 지금 솔저 죽으면 안 돼, 솔저 죽으면 안 돼, 위도우. 위도우 있어, 따이면 안 돼. 맥크리, 맥크리. 아, 디바 힐 좀, 디바 힐 좀.
의사가 필요한가요?
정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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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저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어디로 갔어?
아.
디바님 힐 좀 해줘봐. 디바 힐 좀 해줘봐. 맥크리 저 뒤에 있어.
토르비욘 컷.
아, 저 맥크리 저 뒤에 있는데.
아.
메르시님 일로와. 죽어. 거기다가 저기다 죽어. 저 뒤쪽에 맥크리 있어요, 여러분. 우리 뒤쪽에서 온다, 맥크리. 어, 땄어. 솔저. 난 얘기해줬어. 오케이, 오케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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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 트레. 아, 좋지. 윈스턴이 트레 물기로 한 거 아니야? 왜 트레가 나한테 있지? <laughs> 아, 진짜?
아니, 나 토르비욘 보느라, 토르비욘. 네, 토르비욘도 지금 막 정면에서 돌진하느라 저거.
아, 알았어, 알았어. <clears throat> 저 위도우한테만 머리 안 따이면 돼. 어, 트레. 아, 저거 봐. 트레 좀 날렵해.
아, 비벼줘요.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나 혼자 있어요.
아, 저 메르시가 궁 썼다.
영웅은
메르시가 다
대가를 치르.
석양을 여기서 쓰다니 겁없이 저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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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물린다. 왜 안 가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겐지 좀, 겐지 한 방. 겐지, 겐지 한 방만.
지금 여기 밑으로 내려오시면 안 돼요.
아우, 그냥 내가 딴다, 내가 딴다.
포지션 잡고 하는 게 나아.
그냥 지겹다. 야, 근데 화물 어딨어, 우리?
여기 없이 내가 말했잖아요. 포지션 잡고 하는 게 나을 텐데.
솔저 2층에 자리 잡아. 솔저 2층에 자리 잡아, 빨리. 솔저는 1, 2층에 자리 잡아야 돼. 너무 힘들다. 아, 물리면 얘기해야 되는데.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야, 이거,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힐해줘야 돼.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윈스턴 힐해줘야 돼. 힐 안 들어간다. 윈스턴 원숭이 힐해줘.
아니, 나 아니, 나 케어 좀 세상에.
원숭이 힐해줘. 원숭이 힐해줘.
죽어버리.
야, 힐이 조금 잘 안 들어오긴 해. 잠깐만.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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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한 방. 파라 한 방, 파라 한 방만. 그렇지. 아, 그냥 다 내가 따는 것 같은데. 유승용 어디야? 어, 유승용을 메이가 잘랐어. 야, 이러면 할 일 다 한 거다. 오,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우리 아, 메르시 물렸어. 아, 저희 겁없이 우리 메르시를 죽여? 어, 똥주? 메이궁? 저거 뭐야, 던지는 거야? 똥주를 왜 저기다 써? 야, 화물로 와야 돼, 여러분들. 아, 우리 화물에 힐 못 받아. 여러분, 화물로 오세요.
야, 쟤네 겐지 필.
오케이. 나이스. 겐지 잘랐고, 트레.
필. 트래필.
트레 필이 아닌데? <laughs>
트래컷.
좋아, 좋아, 좋아. 야, 메이궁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잠깐, 솔저궁 있고, 루시우궁 있고. 좋아, 좋아. 우리 궁 많아. 조금만 버텨.
파라컷.
이거 3초. 용광로라니. 용광로 빠졌어, 토르비욘. 야, 이 토르비욘! 옴니가! 가버려! 야, 디바 힐 좀 해주면 안 되나? 잠깐만. 이 힐을 못 받겠네. 화물에 토르비욘. 토르비욘 잡아, 이거. 옴니. 그렇지. 이래서 토르비욘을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하... 야, 일단 플랫버스도 나름 안정적이잖아. 봐봐, 솔저가 파라 땄어, 지금. 유승용?
모두 함께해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프궁이야, 너프궁. 겐지 온다. 화물에 겐지. 다 땄어, 다 땄어. 끝났어.
끝난 것 같아.
수고했습니다.
끈다.
수고염.
경기 종료.
플랫버스도 안락하다니까.
최종 점수 3대 0.
<laughs> 아, 거기까지는 아니고 안락까지. 한번 띄워줬을 때 마무리지. 뭐 거기다가 또 어? 아, 한번 띄워줬으면 아, 그렇군. 들었지? 라고 루시우한테 해줘야지. 아이, 또 솔저한테 어깨에 또 힘 좀 줄려 했더니 또 그걸 또 자제했어야지. 그걸 또. 그것 봐.
아, 존나 웃기다.
그럼 솔저 이렇게 했으면 얻어 걸리는데 본인이 그냥 나서가지고 아, 이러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솔저궁! 뭐 하냐? 메이가 밥상 다 차려놓은 것 같은데. 어, 아니네.
골드.
아, 5연승. 나 이제 4연승 아니야. 5연승이야. 솔저는 지금 5연승까지 가는데 지금. 여기서 그냥 쭉쭉 올라가야 돼. 진짜 숨도 쉬지 말고 지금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하, 야, 5연승인데 점수 좀 많이 줘. 와, 정말 짜다 진짜. 26점 주다니. 야, 5연승인데.
골드로 상승. 5연승 2006 평점 6승 5패 1무. 축하드려요 물결표 사인.
아, 이거 생각보다 라빈서님 버프가 좋은데? 근데 라빈서님 아까 금화 찍었어? 라빈서님 어딨지? 라빈서님 금화 찍었어? 금화 버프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야!
금화의 가호를 받아라.
야, 금화! 야, 이게 금화 버프구만. 야.